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21장 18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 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곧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뉘는 지시표를 하여 칼이 암몬 족속의 랍바에 이르는 길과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을 그리라. 바벨론 왕의 갈랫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쪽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전에 그들에게 맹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괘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죄악을 기억하고 그 무리를 잡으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의 악이 기억을 되살리며 너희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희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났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희 극악하여 중상을 당한 이스라엘 왕아, 네 날이 이르렀나니 곧 죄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아멘. 오늘도 이른 새벽에 은혜를 사모하여 주님 앞으로 나오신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며 그 말씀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에게 칼이 임하고 심판이 임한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을 모르면 듣기 싫고 무섭기만 한 말씀이 바로 심판의 말씀일 것입니다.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많은 선지자들을 이들에게 보내도 그 말씀을 고지 들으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포기하려 하지 않으셨고 그래서 끊임없이 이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얼어붙게 만드시려고 차가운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차가움 속에는 하나님의 따스한 숨결이 숨겨져 있습니다. 비록 심판의 말씀이라서 차가운 것 같지만 그럼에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따스한 주님의 숨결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입니까? 먼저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바벨론 왕이 어떻게 해서 어떤 과정을 통해 먼저 예루살렘을 치러 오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상세하게 말씀해 주시면서 사람들에게 그 과정을 그림을 그려서 보여줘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 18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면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하신 말씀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19절 이하의 말씀은 한마디로 이런 내용입니다. 바벨론 왕의 군대가 두 갈래의 갈림길에 섰습니다. 한쪽은 암몬으로 가는 길이고 다른 한쪽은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쳐들어가면 그 어떤 나라도 망합니다. 암몬으로 쳐들어가면 암몬이 망하고 이 유다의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가면 유다의 예루살렘이 망합니다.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바벨론의 군대도 고민을 하겠죠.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고민할 겁니다. 과연 암몬으로 가야 하나 아니면 유다의 견고한 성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나. 본문 20절에 견고한 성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을 보시면 당연히 지금 당시에 이 군대가 일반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강한 쪽보다는 약한 쪽을 먼저 치고 강한 쪽을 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일 것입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이 암몬의 랍바보다 훨씬 견고한 성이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 같으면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겠죠. 근데 바벨론은 그 선택을 어떻게 합니까? 본문 21절을 보시면 이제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바벨론 왕은 자신의 군대가 암몬으로 쳐들어가야 할지 아니면 견고한 성 예루살렘을 쳐들어가야 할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쳤습니다. 당연히 바벨론 왕은 하나님께 물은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물은 겁니다. 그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보통 때처럼 화살을 흔들어서 우상에게 물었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 왕은 점괘를 얻었고 결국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가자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겉보기에는 여러분 우상이 가르쳐줘서 예루살렘이 망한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우상이 이렇게 가르쳐줬기 때문에 바벨론으로 쳐들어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낱낱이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러니 절대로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결코 우상의 힘이 막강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이 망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제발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무시하고 우상이 마치 진짜 신이라도 되는 것처럼 열심히 우상 숭배를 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경고해 주신 말씀 그대로 이렇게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되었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미워해서 이런 일을 당하게 했다고 오해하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게 이런 험한 일을 당하는 것을 절대로 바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침략을 받아 망하는 과정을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이들이 깨닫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이고 그들이 의지하려고 했던 우상은 신이 아니다. 그것은 가짜이고 너희들을 유혹하는, 그래서 너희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올무에 걸리게 하는 그런 것일 뿐이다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더라는 것이죠. 이들이 도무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자 이제는 막 그림까지 그리려고 하고 이상한 행동까지 그들 앞에서 하라고 하면서 그들의 이목을 어떻게 해서든 집중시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다시 생명의 길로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더라는 것이죠. 우상의 힘이 대단했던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것을 하나하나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섬겨야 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섬기심으로 날마다 이 복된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는요, 교만에 빠져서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던 이스라엘 왕을 낮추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26절과 27절 말씀인데요. 우리 26절, 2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고 엎드러뜨리려니와 이것도 다시 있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주리라. 아멘. 예, 여러분 26절에 왕관을 제거하라. 높은 자를 낮추고 낮은 자를 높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단순히 한 왕의 몰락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지도자, 말씀을 버린 이 권세자를 엎드러뜨리고 낮추시겠다, 그렇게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에 해당되는 말씀이죠. 이 시드기야는 위기의 순간에 재빨리 하나님께 엎드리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과연 어떤 나라에 엎드려야 내가 목숨을 건질 수 있지? 이렇게 고민을 했던 왕입니다. 정치적인 계산이 아주 빨랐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이 자기 나라를 위협할 때 옆에 있는 애굽의 바로느고한테 가가지고 우리 좀 살려달라고 엎드렸고, 또 지금 바로느고가 좀 약간 위협적인 그런 상황, 그리고 바벨론이 훨씬 더 강력한 것 같으니까 그럴 때는 얼른 또 바벨론한테, 느부갓네살한테 엎드리면서 나 좀 도와줘야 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이처럼 바벨론이 강해 보일 때는 바벨론한테 엎드리고 애굽 왕 바로느고가 강해 보일 때는 바로느고한테 엎드렸던 왕이 바로 이 시드기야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서 하나님께 엎드렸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는 그러질 못했습니다. 과연 왜 그러지 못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를 댈 수 있겠지만 시드기야의 마음속에는 온통 자신의 생존이 가득해서, 그래서 애굽이 가득했고 바벨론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올 자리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시는 교만이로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바로 이러한 상태를 교만이라고 말씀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속으로 자기 생각만 하다가 하나님을 마음속에 들이질 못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그분만 섬기려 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자리를 들어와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데도 그 하나님께 조금도 그 마음 자리를 내어드리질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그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이 들리게 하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사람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 자체가 복이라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높은 자리에 앉게 되더라도 겸손한 사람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날수록 겸손한 사람은 더 하나님께 낮춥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사람을 높이 들어 사용하시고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주시며 그리하여 겸손한 사람의 만사 형통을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겉보기에는 겸손한 사람이라고 해서 모든 일이 다 술술 잘 풀리는 건 아니죠. 인생의 바람에는 순풍만 불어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역풍도 불어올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런 역풍이 부는 상황에서도 겸손한 사람은 오히려 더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하나님, 저 좀 살려주셔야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죠. 이렇게 엎드립니다. 이처럼 겸손한 사람은 순풍을 만나든 역풍을 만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지막에 가서는 결국에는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점을 우리가 깨닫고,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그러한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고 순풍이든 역풍이든 그래서 만사형통하실 뿐만이 아니라 매 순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비춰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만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이 얼마나 복있는 삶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오나 주님, 때때로 저희들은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모셔드릴 틈이 없이 세상 일만 신경 쓰면서 바쁘게 살아왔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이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 깨닫게 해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겸손한 자를 사랑하셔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겸손한 자와 늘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순풍이든지 역풍이든지 늘 항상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거하실 자리에 혹시라도 다른 게 들어와 있지 않도록 말씀으로 마음을 비춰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또 특별히 성령님, 오늘도 저희 마음에 켜진 엉뚱한 불이 있다고 한다면 성령의 바람으로 꺼주시고 오직 예수님만 거하게 하셔서 성령의 불로 다시 뜨겁게 타오르는 겸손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귀한 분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서동선 에코시티에 사시는 집사님, 김하영, 유미라, 양호숙, 최완출, 박병국, 조상욱, 정명순, 송유옥, 송정현, 우병훈, 우병관, 권희덕, 성우경, 정남임, 유진아, 정민군, 강민경, 기대연, 유은진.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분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동시켜 주옵소서. 육신의 질고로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몽골에 계신 선교사님, 허리 통증으로 이제 한국에 들어오시는데 성령께서 깨끗하게 고쳐주셔서 치유해 주옵소서. 이 시간 오직 주님 십자가를 바라보며 엎드려 기도합니다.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심에 회복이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